안녕하세요. 황석어 방금 들어왔습니다. 단물치고요. 단물이 뭐냐, 무슨 말이냐면은 잡은 지 하루 된 게 아니라 잡은 지 쉽게 말해서 하루에는 물때가 4번 있어요. 밀물 2번, 썰물 2번. 물때를 얘기하는 게 잠깐 엉뚱한 소리가 되는데, 밀물이 정확히 56분 정도 걸립니다. 하루 24시간이죠. 그러니까 넉넉히 6시간마다 밀물, 썰물, 밀물, 썰물 하루에 4번씩 그렇게 돼요. 그래서 단물이라는 것은 뭐냐면 좀 전에 6시간 전에 잡았던 것을 단물이라고 이제 그렇게 표현하는 겁니다. 그래서 굉장히 싱싱해요. 뭐 그동안 지금까지 뭐 거의 단물치를 취급해왔지만 그냥 좀 더 좀 말씀드린 거예요. <laughs> 씨알은요, 지금 이게 지금 포장한 모습입니다. 이대로 놓고 상자를 바로 뒤집어 버려요. 그러니까 속 안에가 더 속 씨알이 더 큰 게 있을 수 있어요. 왜냐면 이게 지금 상자를, 이게 지금 이게 있잖아요. 이게 있으면 지금 열어놓을게. 이렇게 해갖고 이거 치우고 이대로 갖다가 부어버린다고요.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속 씨알이 약간 더 자르니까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. 아주 잘지는 않고요. 좀 잔 것도 섞여 있어요. 중소 씨알인데 중짜리도 있고 소짜리도 있어요. 딱 보면은 큰 씨알은 반찬 뭐 매운탕이나 뭐 하시고, 작은 것들은 머리를 딱 대고, 작은 씨알들은 튀김으로 드시거나 아니면 젓갈 담으셔도 되고요. 집에서 젓갈 담으니까 황석어 무게의 50% 정도 소금 넣으시면 됩니다. 그러면 1년 안에 드실 수가 있어요. 근데 오래 보관해야 되겠다 하면 소금을 더 넣어야 되고요. 앞전에 소금 그 간 비율은 안내 말씀 드렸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겁니다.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십시오.